반갑습니다. 아티스트은우입니다. 오늘은 다크사이드 프란체스카 비앙키죠. 다크사이드, 더 다크 사이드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크 사이드, 뭔가 어두운 면, 어두운 부분 이런 것들을 좀 포괄적으로 표현을 한 것 같은데 굉장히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느꼈던 그 감성을 느낀 대로 어둡게 해석을 하면 매치가 될 것 같은 그런 작품이에요. 자, 영감은 프란체스카 비앙키가 가장 좋아하는 도시죠. 마라케시에서 가져온 여러 가지 작품, 물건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 물건들 중에서 그렇게 향료를 많이 가져왔나 봐요. 그리고 향료에서도 뭔가 모로코 오우드, 그 오우드의 향을 자신만의 방법으로 재해석했다. 그런 영감으로 작품을 만들어낸 게 더 다크 사이드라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향의 전체적인 배경은 비슷합니다. 기존의 프란체스카 비앙키의 느낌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 틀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리뷰하기에 그렇게 신선한 향은 아니었어요. 저는 다 비슷한 느낌이었고 약간의 차이점, 미세한 차이를 두고 작품들이 출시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첫 향의 달콤함과 스모키함, 약간의 스파이시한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자, 첫 향부터 크게 느껴지는 그런 연기 느낌, 연기의 연출이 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뭔가 다크 사이드, 뭔가 영감한 이미지나 사진들을 보면 뭔가 어두운 그런 막 악마, 뭐 이런 사진들이 있어요. 이거 한번 제가 띄워드릴게요. 그런 느낌들이 느껴질 수가 있는 부분이 바로 연기의 느낌입니다. 뭔가 공포 영화라든지 뭔가 이런 장면들이 떠올릴 때는 항상 이렇게 자욱한 그런 연기 같은 느낌으로 뭔가 공포심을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마 향에서도 뭐 그런 느낌을 조금 주기 위해서 뭔가 인센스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인센스의 향이 굉장히 따뜻하게 연기의 느낌으로 느껴집니다. 동시에 느껴지는 거는 또 꿀향, 허니의 달콤함이 동시에 느껴져요. 그러니까 스모키하죠. 그리고 달콤합니다. 그리고 스파이시 노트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스파이시한 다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향료들을 가지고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란체스카 비앙키 작품답게 전체적으로 향이 깊고 풍부합니다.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Extrait de parfum이기 때문에 부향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공식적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끈적한 느낌도 있을 수 있고 농후한 느낌이 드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첫 향의 스모키함, 그리고 달콤함, 때죽나무의 수지, 그런 느낌들이 전체적으로 머금고 뭔가 아이리스나 바이올렛 향과 더불어서 향의 전체적으로 전개가 흐릅니다. 그리고 미들 구간에서는 스모키함이 연기의 느낌이 약해지고 부드러워지면서 뭔가 파우더리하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꿀향, 그 허니향의 그런 달콤했던 향이 은은해지는데 이 달콤이 뭔가 당도가 좀 떨어진 느낌으로 다가와요. 그리고 spicy note도 중간향으로 갔을 때는 이게 새콤, 시큼하다, 시큼한 느낌으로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간에서부터는 전체적으로 향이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첫 향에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전체적으로 향이 부드러워지면서 괜찮네, 따뜻하네, 포근하다 이런 느낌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바닐라 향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바닐라의 약간 크리미함, 이 크리미함이 부드러워진 스모키함, 연해진 달콤함, 시큼해진 spicy함, 이게 베이스 노트와 뭔가 연결을 좀 매끄럽게 하기 위한 그런 역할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크리미할 수 있고 파우더리함이 느껴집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오래 유지가 돼요. 오랜 시간 유지가 됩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전체적으로 프란체스카 비앙키 작품의 베이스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DNA 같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약간 크리미하면서 파우더리하면서 시큼하면서 달콤한 느낌이거든요. 이 느낌이 프란체스카 비앙키의 이 전체적인 이 작품들의 DNA 역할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뼈대 역할이죠. 뼈대 역할. 그러니까 이 느낌에서 뭔가 파인애플과 코코넛이 강하게 들어가면 섹스 앤 더 시처럼 새로운 작품이 되는 거고, 이 느낌에서 시벳과 뭐 비버 이런 느낌을 추가를 하면 꼬릿한 느낌이 살려져서 뭔가 엔젤스 더스트나 뭐 이런 작품으로 바뀐 것 같아요. 자, 프란체스카 비앙키의 이번 컬렉션, 이번 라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작품들의 이 라인에는 중심에는 DNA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잔향으로 갈수록 바닐라의 크리미함이 조금 더 돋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sandalwood, vetiver, 뭐 cedarwood까지 느껴지면서 향의 마무리를 지어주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저는 뭔가 엠버나 patchouli의 느낌은 조금 부족하게 생각이 들어요. 부족하다, 뭔가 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patchouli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합니다. 비 오는 날 숲에서 느껴지는 흙내, 이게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cedarwood에도 약간 그런 느낌이 일부 있긴 한데 patchouli가 굉장히 압도적이죠. 자, 그렇게 향의 마무리가 되어줍니다. 자, 작품은 사람마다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절냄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파우더리함과 시큼함이 가미되면서 약간의 꼬릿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엄연히 따지면은 뭔가 꼬릿함은 아니고 그냥 시큼한 분내 같은 느낌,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꼬릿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꼬릿함은 좀 더 가야 됩니다. 애매하게 꼬릿함의 경계선에 지금 딱 걸려있는 느낌인데, 꼬릿함은 아닌데 꼬릿한 것 같은 느낌? 이런 제품, 다크사이드 같은 제품이 뭔가 꼬릿함을 싫어하시지만 그래도 뭔가 끌리는 약간 꼬릿함이 그런 느낌이에요. 싫으면서 싫진 않은 거.
좋지도 않으면서 좋은 거, 이상한데 맡고 싶은 거, 이런 거거든요. 아무튼 뭐 향은 <laughs> 그렇게 마무리를 지어주고, 더 다크 사이드의 작품은 영감 자체가 향하고 매치하기 굉장히 쉽다, 포괄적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름을 굉장히 잘 지은 것 같아요. 어두운 부분, 그러니까 인간의 어두운 부분 다크 사이드라고 할 수 있고, 뭔가 장소의 어두운 부분, 모서리, 어두울 때, 그리고 뭔가 산속이나 숲이나 가면 좀 무서운 기운이 있는 장소가 있잖아요. 그런 또 뭐 어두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하기 나름인데 향 자체에서는 뭐 어둡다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작품은 가을 겨울에 굉장히 어울립니다. 나이는 뭔가 한 20대 이상 남녀 공용 향수입니다. 오랜만에 해외 반응을 한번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해외 반응이 굉장히 재밌다라는 댓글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해외 반응을 한번 오랜만에 읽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운이었습니다.
나는 Under My Skin을 너무 사랑해. 하지만 이건 일종의 곰팡이 영역에 들어가지만 나는 이걸 이해하는데 시간을 할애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꿀노트는 종종 약간 오줌처럼 느낄 수 있어. 너무 촘촘해서 어떻게 뿌려야 할지 고민이다. 아마도 내 코가 적응하면 강도 높은 향도 맡을 수 있을 거야. 당신이 남자이고 섹시한 냄새를 맡고 싶어 한다면 이걸 사서 사용해봐. 추신, 신비로운 성격을 가진 남성에게만 해당되지. 전갈자리, 염소자리 또는 정교한 사자자리. 난 이 향을 즐겨. 잔향에 꿀향이 남아서 향에 만족했고 나는 본품을 구매할진 모르겠지만 수명은 놀라워. 10점 만점에 8.5점. 아주 신비로운 향. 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두 가지의 노트인 때죽나무 수지와 꿀을 좋아해. 확실히 매우 어둡고 연기가 자욱하고 복잡하고 동물적인 무언가가 느껴져. 커민을 포함하고 있나? 아니면 사향? 향을 정확히 못 맞추겠다. 파우더리한 터치, 바이올렛 노트와 사랑에 빠지진 않았지만 일반적으로 내 환상을 불태우지 않아. 전체적으로 아름다운 구성. 다크사이드는 생각보다 어둡지 않고 좋다. 꿀과 향신료가 많이 들어가 달달하고 심지어 맛있어. 향이 올라오고 구성이 차갑고 쇠냄새의 느낌으로 변할 때까지 아마도 이것이 이 향수의 아이디어, 즉 모호하고 무서운 무언가를 숨기는 달콤함일까? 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봐도 신기해할 것 같은데 중간향에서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내 취향에 맞지 않아.